네, 월요일 아침 데일리 브리핑에서는 워싱턴 정치권 내에서 이번 한 주 동안 다뤄질 이슈와 현안들을 종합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전화에는 저희 워싱턴 한면택 특파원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 특파원?
네, 안녕하십니까. 워싱턴입니다.
네, 워싱턴 정치권이 이번 주 아주 파란의 한 주간을 보낼 것이다, 이런 예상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일 때문입니까?
네, 민주공화 양당이 똑같이 이번 주에 당 내홍을 겪고 있고요. 그 결판, 표대결까지 벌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긴장감이 감도는 그 분위기입니다.
네.
민주당은 바이든 인프라 플랜을 놓고 너무 4조 달러가 규모가 너무 크다고 그래서 축소해야 한다. 세금 인상도 좀 줄여야지만 어떻게 그 초당적인 합의가 가능하냐.
네.
이렇게 얘기하는 중도 타협파들의 그 입장이 있는 반면에 이것을 공화당의 동참을 이끌어내기는 사실상 어려울 것이기 때문에 민주당만의 또 독자 가격을 일방통을 해야 할 준비는 해야 한다라는 또 당 지도부나 진보파들의 입장으로 좀 내부 분란상, 분열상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정책을 놓고 분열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심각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봉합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갖가지 바이든 인프라 플랜에 들어있는 것 중에서 만약에 축소를 한다면은 무엇부터 집어넣을 것인지를 놓고도 진보파와 중도 타협파들이 크게 입장을 이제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네.
공화당은 더 심각한데요. 이 공화당의 앞으로의 운명, 당의 진로까지 결정될 수 있는 수요일의 표대결이 있습니다. 하원 지도부 가운데 서열 3위인 의원총회 의장 축출 여부를 놓고 공화당 하원의원들이 결정하는 그런 그 표대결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리즈 첸이라는 그 공화당 하원 의원총회 의장, 잘 아시는 대로 반 트럼프파인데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아주 강도 높은 비난을 계속하자 지도부에서 축출해야 한다라는 의견이 지금 많이 나와서 심지어는 케빈 매카시 이 공화당 하원 원내대표 뭐 1인자가 지금 다른 사람, 다른 후보를 지지하는 그런 사태까지 있기 때문에 이 공화당의 그 수요일 하원 지도부 서열 3위를 축출하느냐 마느냐 상당히 그 긴장된 순간을 맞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민주당의 경우에는요, 바이든의 인프라 플랜 등을 놓고 진보파하고 중도파 사이의 분열상을 보이면서 맞대결을 벌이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뭐 여러 가지 이제 바이든 인프라 플랜이 두 가지로 내놓고 그 안에도 여러 가지 그 조치를 많이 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것을 놓고 상당히 그 의견 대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상원 같은 경우는 50명을 그 일치 단결, 한 명이라도 이탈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네.
네.
명의 이탈도 없기 위해서 단합을 시켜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조맨신 상원의원 같은 중도 타협파들이 지금 7명이나 되는데, 이들 중에서 이제 바이든 현재 그 인프라 플랜에 제동을 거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들 중도 타협파들은 초당적인 타협이 분명히 필요하다. 그 다음에 지난번 그 1조 9천억 달러의 미국 구조 계획은 다르지만은 인프라 같은 경우는 그 초당적 이슈인데 일방 통행을 할 이유가 없다라고 이제 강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4조 달러, 두 개를 합치면 4조 달러는 없는데 너무 크다.
음.
규모가 너무 크고 또 세금 인상도 그렇게 대규모 인상을 2조 5천억 달러, 3조 5천억 달러까지도 더 거들이려는 그런 바이든 플랜으로는 결국 공화당 의원의 단 한 명도 동참을 이끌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초당적인 타협을 위해서라도 규모를 좀 축소해야 한다. 그래야만 이제 타협안으로 이제 이 인프라 방안을 가결시켜야 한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반면에 진보파들은 또 공화당 동참이 있다고 뭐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일방통행, 독자 가결할 채비를 지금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축소를 하더라도 무엇을 집어넣을 것인지를 놓고 많이 그 갈등을 또 빚고 있는데요. 4차 현금 지원안 같은 경우는 당연히 위원장급만 해도 6명을 비롯해서 민주당 상원의원 77명이나 2,000달러씩 매달 지원하자고 이미 촉구해놓고 있지 않습니까?
네.
강한 압박을 가하고 있는데 비해서 조맨신과 같은 중도 타협파들은 2, 3차 때에도 이것을 타협안이라고 내놓을 때 이거 현금 직접 지원하는 아예 제외시켰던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전히 난색을 표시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메디케어 수혜 연령을 이제 65세를 60세로 내리자는 버니 샌더스 상원 예산위원장의 강한 압박이 있지만은 또 중도 타협파들은 이것에 상당히 난색을 표시를 하면서 결국은 이제 바이든 대통령도 이 인프라 방안에서는 Medicare for Many라는 이런 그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의 요구는 수용하지 않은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고요.
처방약값 인하 방안도 그렇고 흑자 융자금 탕감도 척 슈머나 버니 샌더스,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 같은 경우는 5만 달러 탕감을 주장하고 있는 데 비해서 바이든 대통령과 이제 중도 타협파들은 아직도 1만 달러도 가능할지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그런 입장을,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 내에 정책을 놓고도 상당한 내홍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가 하면은 공화당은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지금 하원 서열 3위 리즈 체니 의원총회 의장의 이 지도부 축출을 놓고 지금 또 표 대결을 벌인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번 대결이 왜 이렇게 중요한 겁니까?
네, 이것이 공화당의 앞으로의 그 진로, 특히 그 트럼프를 안고 갈 것이냐, 또 의존하고 갈 것이냐, 아니면은 트럼프에서 이제 독립 벗어나는 그런 움직임을 본격화할 것이냐가 판가름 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이렇게 예의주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리즈 체니 공화당 하원의원 원내 이제 의원총회 의장은 서열 3위거든요.
음,
그런데 이 리즈 체니 하원의원은 잘 아시는 대로 딕 체니 전 부통령의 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시, 체니 이런 그 정통 공화당원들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사람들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상당히 그 반감을 갖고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공화당이 앞으로 살려면은 트럼프에서 빨리 벗어나야 된다라는 그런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트럼프 대통령, 전 대통령이 선거를 도둑맞았다고 얘기하는 것은 거짓말이다라고 또 계속 공개적으로 얘기를 이제 비판을 하다 보니까 공화당 또 지도부나 또 트럼프 대통령을 옹호하는 그 측에서는 어떻게 지도부에서, 공화당 지도부에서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러면서 이제 축출한다는 그런 것은 이제 공식적으로 뭐 축출한다는 것이 의원총회 의장의 다른 후보를 내세웠거든요.
음, 네,
엘리즈 스테파니라는 그 36살짜리 공화당 뉴욕주를 대표하는 지역구를 둔 여성 하원의원인데 그야말로 또 이제 완전히 트럼프 충성파로 꼽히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엘리즈 스테파니라는 사람이 당선이 되고 리즈 체니가 축출되면은 공화당 진로는 그야말로 또 트럼프 대통령 전 대통령을 안고 가는 그에 의존하는 그런 그 신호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그 선거 자체 그 의원총회 선거 결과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 듣고 보니까 민주당이나 공화당이나 다 지도부가 동시에 매우 중요한 지도력 테스트를 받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내년 중간 선거 때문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잘 아시는 대로 공화당 리즈 체니 축출한다면은 공화당이 앞으로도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의존하는 그런 선거 전략을 펴겠다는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고요.
네.
이는 그 역으로 얘기하면은 공화당이 여전히 트럼프 영향력 아래 놓여질 수 있고 오히려 트럼프의 장악력이나 영향력이 더 강해지지 않겠습니까?
네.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내년 11월 중간 선거에서 하원 다수당을 탈환하도록 돕는데 트럼프 전 대통령의 역할을 하고 그다음에 2024년에 재출마하겠다라는 트럼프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수도 있는 그런 그 측면이 있다는 점에서 공화당 지도부에서 리즈 체니를 축출할 수 있을지 상당히 주목되고 있는데요. 케빈 매카시 공화당 하원 원내대표, 이분이 사실 1인자 아니겠습니까? 공화당 하원의 1인자인데 스테파닉 후보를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리즈 체니를 축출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것인데 어느 정도 예상은 됐던 것입니다. 케빈 매카시 대표는 이미 트럼프 전 대통령과 만나서 내년 하원 다수당 탈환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전폭적인 협력을 받기로 양측에서 그 합의를 한 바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그 시나리오로 갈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것으로 보여서 트럼프 공화당 장악이 계속되고 오히려 2024년 대선 재출마까지 이어질지 상당히 그 분수령을 맞는다고 할 수 있고요.
음.
또 반면에 이제 민주당으로서는 바이든 인프라 플랜은 어떻게 해서든지 8월 안에 성사는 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거는 정책 대결을 놓고 지난번에도 아마 미국 구조개혁에서도 조맨신 상원의원의 그 입장을 조금 들어주면서 결국은 다 하나로 뭉쳐서 일방통행, 즉 독자 가결하는 데는 성공을 했었거든요.
네.
이번에도 그 사회 인프라 방안 또 인적 인프라 방안 두 가지를 나눠서 하기보다는 아마 규모를 약간 축소하고 또 이제 그 우선순위를 좀 골라서 하나로 통합해서 민주당만의 독자 가결이라도 8월 안에는 분명히 한번 더 가결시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민주당으로서도 별 다른 이것을 만약에 무산시켰다 그러면은 바이든 정책이 차기 경기부양책에서 그대로 멈춰서는 그런 아주 대가를 톡톡히 치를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결국은 당 내분 때문에 바이든 정책이 멈춰선다 그러면은 내년 11월 선거에서 내세울 만한 게 하나도 없어지게 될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떻게 해서라도 아마 가결은 하는데 어떤 게 들어갈지는 이제 그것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지금 내년 11월 선거에서는 민주당이 상당히 그 어려울 수가 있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중간 선거에서는 집권 여당이 항상 뭐 수십석, 40석에서 뭐 한 60석까지도 빼앗긴 적이 있기 때문에 특히 하원에서는 하원 다수당은 지금 7석 차이로 민주당이 가까스로 면도날 차이에 다수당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뒤집힐 가능성은 뭐 상당히 높은 것으로 보이고요. 대표만은 면회라고 하는 것인데 상원은 또 가능성이 있습니다. 민주당이 상원은 아마 더 50석에서 2석 정도를 더 늘릴 수 있다고 보고 상당히 그 상원을 지키는데 더 초점을 맞출 것으로 보여서 이번에는 분명히 독자 가결이라도 할 사회 인프라 또 인적 인프라 방안 중에서 하나로 통합해서라도 독자 가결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워싱턴 한면택 특파원이었습니다.